없습니까? 운명이라고 아주 거부할 수가 없죠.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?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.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다시 놓지 말아요. 이 생에 못한 사랑, 이 생에 못한 인연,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나를 놓지 말아요. <laughs> 어? 그, 그러면 티나잖아. 진짜 좋아하는 거. 고마워요. 음. 일단 언니를 정리를 하고 와. 어. 그게 편하지 서로가. 어. <laughs> 눈치 빠르게 생겼잖아. 어. 근데 요즘에 무슨 노래에 꽂혔냐면, 저는 이제 유튜브를 잘 안 보는 편인데 그 장윤정의 그 사랑 참이란 노래가 있어. 근데 안타깝게 그게 어, 미스트롯인가에서 나왔. 나는 그런 걸 또 잘 안 봐. 볼 시간도 없고. 근데 오늘 유튜브 뭘 찾다가 어, 어저께구나 여기 와갖고 아, 그 가사가 너무 좋더라. 음.
장윤정도 잘 안 부르는 노래는 하더라. 근데 저기 지금 신곡에 들어가가 있어도 그게 신비가 있는 노래라더라.
음, 아니 그, 그렇긴 하더라고. 차트에 보니까 맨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네 번인가 다섯 번째 있더라고. 근데 이제 우리 지금 우리가 쓰는 엘프라는 기계에 아직 그게 신곡이 안 들어가 있어. 진짜 최신곡인가 보더라고. 그래서 그거 돌아오는 날 아, 우리 이제 감독님 오면 내가 <laughs> 한 곡, 아니 그 가사가 저는 사실 장윤정 그 가사들이 좋아. 그 우리 그분의 노래가 대부분 보면 개인적으로 취향은 다 틀리지만 그 노래 가사가 사랑 참이라는 노래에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. 이게 마음에 탁 와닿대. 어, 아우 난 아직 어린가 봐요. <laughs> 그런 거 보면 이 가사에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면 어, 어리긴 어린가 봐. 돌이키지마 해야겠지요.
안 해도 돼요.
이은하의 당신께만. 아우 나씨 그거 볼 아, 그래요? 얘기를 하셔. 아, 감독님이 또 좋아하셔? 그거를 내가 <laughs> 유튜브에서 본다고 보긴 봐. 제대로 헐랑가는 모르겠어. 어. 멜로디 한 열한 시 방향으로 좀 올려갖고 당신께만 잘 모르실 거예요. 근데 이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더라고. 사, 이. 없으면 당신만 장비가 내린다 했지. 그 이야기 너무나 고와 기억 속에 감추었지. 먼 날 그 말을 잊고서 내가 멀리 할 때면 누가 안 듣게 당신께만 그만 들려주려고. 헤이. 어, 좀, 좀 배우고 갔다 이제. 사랑이란 마음속 요거 하고 갈게요 언니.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어지는 꽃도 있으리라. 먼 날 그 말을 잊고서 내 맘 아프게 하면 아무도 몰래 당신께만 그 말 들려주려고 그 말 들려주려고. 차려. 좀 기다리세요. 어. 저 <laughs> 방값 받으러 원정 좀 가야지. <laughs> 저기 님은 먼 곳에 하나만 찍. 아이고야. 어머 언니 잘 불러.